대표님, 그러면은 처음에 할머니의 부뚜막 창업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을까요?
저희는 아이템에 대한 고민이 되게 처음에 많았었어요.
네.
그런데 와이프 할머님께서 옛날부터 이제 끓여주시던 청국장 스타일이 있었어요.
어,
저희 청국장의 특징 자체가 청국장에 익은 김치를 넣어서 돼지고기와 함께 끓여내는 방식인데, 남녀노소 다 즐길 수 있게 너무 질퍽한 청국장보다는 약간 된장찌개 같은 느낌으로 묽게 만들어서 적절한 비율을 찾아가지고 다 같이 즐길 수 있도록 만들면 어떨까 해가지고 저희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어, 음, 네. 네네.
거기다가 저희 집안 레시피인데 파무침이 되게 이제 맛있어가지고 저희 파무침이랑 고기를 내어드리면 항상 파무침이 너무 맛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 청국장이랑 파무침이 정해졌었고, 같이 이렇게 한 상에 넣어놓으면 정말 맛있는 한 상이 만들어지겠구나 생각해서 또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는 망하지 않는 식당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범주가 한식으로 좁혀졌었고, 한식 중에서도 백반이나 국밥류는 무슨 계절이든 시대가 어느든 간에 항상 찾아주는 음식이니까 백반은 현대화를 시켜가지고 손님들한테 깔끔하고 푸짐하게 한 상 내어드리면 이게 정말 망하지는 않겠구나, 그런 판단이 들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네. 음, 네네.